자, 반갑습니다. 서울상담심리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최현국입니다. 오늘 영상은 거짓자기가 어떻게 발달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거짓자기가 수치심을 일으키고 이 수치심이 마음의 그 공허함을 만들어서 우리가 집착하고 중독을 일으키는 반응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먼저 우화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휴라는 아이에 대한 우화입니다. 왕족으로 태어난 아이고 다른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보는지를 통해서 자기를 어, 인식할 수 있는 이 아이인데, 뭐 결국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봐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자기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 공허함을 느낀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볼 테니까 어, 내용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그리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휴를 자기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서 감정이입해서 들으시면 더 잘 내용이 느껴질 겁니다. 옛날 옛적에 한 왕족이 태어났다. 그의 이름은 휴였다. 휴는 이전에 살았던 또 이후에 다시 태어날 어느 누구와도 달랐다. 휴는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하고 독특했다. 그는 일조 달러짜리 다이아몬드 원석이었다. 태어나서 십여 개월 동안 휴는 자신을 돌보는 사람들의 눈에 비춰진 자기 모습을 통해서만 자기 자신을 볼 수 있었다. 그를 돌보는 사람들은 비록 장님은 아니었지만 안경을 쓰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의 안경에는 이미 어떤 상이 찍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휴를 볼 때는 단지 안경에 찍혀 있는 그 상을 볼 수 있을 뿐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휴와 함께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휴를 제대로 볼 수 없었다. 휴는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볼 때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상들이 모자이크된 그런 사람이 되었다. 그런데 그 상들 중 어느 것도 진짜 휴가 아니었다. 아무도 휴를 진짜로 보지 못했다. 따라서 아무도 그가 정말로 어떻게 생겼는지 그에게 비춰줄 수 없었다. 결국 휴는 다른 사람들의 상들로 모자이크된 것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자기가 정말로 누구인지 알지 못했다. 때때로 깜깜한 밤에 혼자 있을 때 휴는 뭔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괴롭히는 공허함, 깊은 허무감을 경험했다. 휴는 마음의 텅 빈 공간을 여러 가지 것들로 채우려고 했었다. 권세, 세상의 명성, 돈, 소유, 도취감을 주는 화학물질, 음식, 섹스, 흥분, 오락, 심지어 운동으로 말이다. 그러나 아무리 해도 자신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공허감은 사라지지 않았다.
자, 휴의 이야기를 어, 자신과 같이 비추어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음, 결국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결국 잃어버리게 되는 그 현상에 대한 어, 내용이고, 어찌 보면 뭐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모두 다 해당하는 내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 피피티 화면 보시면 거짓자기의 발달이라는 제목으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죠. 어, 어린 아이들은 어, 부모에게 의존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의 생, 생존에 있어서 자기를 양육해주는 부모는 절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버림받을 경우에 뭐 예를 들면 비난하거나 정서적으로 학대하거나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아이를 버리고 떠난다거나, 네, 이럴 경우에 내가 심리적으로 의존하는 부모가 잘못됐을 거라는 생각을 아이들은 아주 어릴 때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부모는 내 부모는 좋은 사람이고 어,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인데 이렇게 이상화를 하죠. 근데 뭔가 내가 잘못됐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한테 하는 거야 라고 자신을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수치심을 경험하면 자기 분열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어, 이 수치심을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그런 욕구들 있잖아요. 감정들. 근데 부모가 아이를 사랑하고 아이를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고 존중하는 부모일 경우에는 아이가 지금 화가 난 감정이라든지 지금 슬퍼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눈물을 흘린다든지 이러한 하나하나의 것들을 존중해주죠. 부모가 사랑이 있고 아이를 인정과 사랑으로 키우면, 그리고 찬찬히 들여다보고 이제 무슨 일이 있는데 네가 그렇게 느끼니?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아이가 슬퍼서 우는데, 아, 이게 어디서 질질 짜고 지랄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보세요. 아이가 화가 나서 씩씩거리는데 너는 예의 없이 싸가지 없이 그게 지금 어? 부모 앞에서 그렇게 씩씩거리고 그러니? 막 이렇게 아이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슬프고 우는 모습이나 화를 내는 모습에 비난이나 비판, 정서적으로 막 되게 그 몰아치는 이런 느낌의 어, 심한 폭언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 처음엔 놀라고, 그 다음에 이런 경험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자꾸 반복하게 되면 남들 앞에서 우, 슬프다고 우는 게 되게 창피한 행동이구나 이런 걸 발달시키게 돼요. 화가 났다고 씩씩거리고 화라는 걸 밖으로 표출하면 이건 되게 잘못된 행동이구나, 수치스러운 행동이구나 이렇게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부모로부터 창피를 경험했던 내 감정들, 자연스러운 내 슬픔, 눈물, 화, 네, 그리고 외로움, 쓸쓸함 이런 감정들에 대해서 부모가 인정해주지 않고 거기에 폭언에 가까운 그런, 어, 그런 어, 수치심을, 창피함을 느끼게 하는 말들을 하면 결국 아이들은 이러한 감정들을 자기에서 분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내가 느끼면 안 돼 라고 생각하게 되고, 이제 어디에 의존하게 되냐면 내가 느끼는 걸 자연스럽게 신뢰하면서 표현하는 것은 믿을, 믿을 만한 게 못 되고, 어, 이렇게 행동했을 때 부모가 나를 인정해주나? 부모가 나를 괜찮다고 봐주나? 이렇게 타인의 시선, 타인의 평가에 이제 민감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성장하게 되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어, 이게 계속해서 반복해 되면 자기 내면에 흐르는 감정이나 느낌, 욕구들을 아까 창피하게 여긴다고 했죠. 그러니까 자기 접촉, 이걸 자기 접촉이라고 해요. 자기 내적 흐름과 자연스럽게 내가 느끼는 것들을 만나고, 아, 느끼고 그리고 밖으로 표현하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자기 접촉을 점점 잃어, 잃어버리게 됩니다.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내가 뭘 느끼는지, 어떤 감정, 어떤 욕구가 있는지를 느끼지도 못하게 차단해버려요. 그리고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볼까, 부모가 나를 어떻게 볼까. 이제 부모는 나중에 사회의 많은 구성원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부모의 느낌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이게 중요해지죠. 그래서 어, 진짜 자기가 느끼는 감정, 욕구, 자기 내적 흐름 이런 것들과는 점점 멀어지죠. 어, 저는 연구소의 소장으로 있으면서 개인 상담, 집단 상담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자기를 이렇게 자기와 접촉을 잃어버린 분들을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특징이, 특징이 그래요. 어, 자기가 그 순간 느끼는 감정이 좀 기분이 나빠도 표현을 잘 못하세요. 또는 타인이 나한테 요구한 게 좀 과해서 거절을 하고 싶은데 이 거절을 표현을 못하세요. 일단 내가 그런 걸 느끼는 것 자체에 신뢰가 잘 없고 확신이 잘 안 들고, 이걸 표현했을 때 상대가 어떻게 나를 생각할까 생각하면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거절을 잘 못하시고 자기 주장 잘 못하시고, 그 다음에 상대한테 불편하거나 화나는 감정에 대해서도 표현을 잘 못하시고, 그리고 집에 가면 아, 왠지 모를 공허감, 외로움, 쓸쓸함 때문에 너무 마음이 허, 허한 느낌을 갖는 거죠. 마치 마음에 구멍이 생긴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나이스하게 어, 친절한 가면을 쓰고 너무 잘 행동하고 사람들도 나를 좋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집에 돌아오면 너무 허전한 거예요. 너무 쓸쓸하고. 그리고 어, 점차적으로 자기 내면에 어, 구멍이, 메울 수 없는 구멍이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어릴 때 그렇게 자기가 자연스럽게 느껴야 될 감정이나 욕구에 대해서 수치심을 경험하면 특히 성에 대한 것, 것들에 대해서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내면에 한 아이가 생기면서, 내면 아이가 있으면서 그 아이가 어, 결핍과 욕구 불만을 경험합니다. 이 성인이 된 채 느끼는 이 내면, 우리 내면에 있는 아이는 정말 끊임없이 뭔가 이 결핍감을 채우려고 끊임없이 우리 무의식에 집착하는 반응을 일으켜요.
자기 내면과 접촉하지 못하니까 깊은 만족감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전환을 위한 오락거리들, 뭐 쇼핑하는 거, 아니면 자극적인 거, 아니면 그게 일 중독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뭔가 내 내면의 구멍, 공허감을 무언가로 자꾸 채우려고 하는 그런 끊이지 않는 욕망을 이 내면 아이가, 결핍을 경험했던 내면 아이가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수치심이 내면 아이의 구멍을 만들고 끊임없이 집착하게 만들어서 예, 뭔가를 채우려고 하는, 하는 활동, 그러니까 중독 활동으로 넘어가게 만들죠. 그래서 강박적으로 무엇인가에, 무엇인가에 집착하고 중독적으로 반응하는 행동이 결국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파괴하는 병적인 행동으로까지도 나아가게 됩니다. 뭐 도박 중독이나 알코올 중독이나 섹스 중독이나 아니면 쇼핑 중독이나 일 중독이나 우리가 중독이라는 이름으로 붙이는 많은 활동들, 그게 다 여기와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 어떻게 하면 진, 진정한 자신이 될 것이냐, 이러한 내면의 구멍을 기분 전환거리로 다른 걸로 채우려고 애쓰면서 평생을 낭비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이 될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화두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특히 고요한 순간에 자기 내면의 자신과 접촉하고 그러면서 자기 내면에서 깊은 만족감을 얻는 그런 상태에 이르는 것. 네. 그래서 비본질적인 걸로 삶을 채우지 않고 진짜 자신으로 삶을 채워나가는 것. 이게 앞으로 우리가 해나가야 될 그런 긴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장의 여정이 되겠죠. 어, 이 내면의 긍정 변화를 알려주는 이, 이 공간에서 어, 조금씩 좋은 영상으로 어, 우리 선생님들 만나 뵙고 또 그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